내 주머니는 맑고 강풍. 지은이 최진영, 펴낸 곳 핀드. 10. 엄마가 왔다. 백팩 하나 메고 혼자 영주에서 대구까지 버스를 타고, 대구 버스터미널에서 대구공항까지 택시를 타고, 대구공항에서 제주공항까지 비행기를 타고 마침내 내가 있는 곳까지 왔다. 나는 엄마에게도 낯을 가린다. 오랜만에 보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모르겠어서 쭈뼛거린다. 오는 길이 번거롭고 힘들었겠다고 말을 거니까 엄마는 버스 타고 비행기 타고 그러는 게 여행이라고 했다. 엄마는 처음으로 나에게 사랑을 알려주고 처음으로 나에게 나쁜 년이라고 말했던 사람. 어느 늦은 밤 스스로를 원망하며 혼자 울고 있던 내 옆에 가만히 앉아서 엄마는 말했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마. 네 잘못이 아니야. 그때 엄마는 나를 바라보거나 쓰다듬거나 안아주지 않았고 나처럼 고개를 숙인 채 바닥에 고인 어둠을 바라보며 발바닥으로 카펫모를 둥글게 둥글게 쓸었다. 나는 놀랐다. 아주 오랫동안 기다려온 말을 대수롭지 않은 상황과 기대치 않던 순간에 들어버린 것 같아 기분이 이상했다. 위로가 되면서도 억울했다. 네 잘못이 아니야 라는 말이 정말 필요했던 순간에는 그 말을 듣지 못했었는데, 왜냐하면 그런 일은 내가 전부 비밀로 묶어두었기 때문에. 문득 모든 것을 털어놓고 싶었다. 당신은 모르겠지만 나는 이미 오래전에 망했어. 손쓸 수 없이 망한 인간이라고. 그래도 내 잘못이 아니라고 말해줄 거야. 위약으로 자책감을 덮어버리고 싶은 욕망을 그날 나는 잘 참아냈다. 20대 중반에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입원한 적이 있다. 뇌진탕으로 교통사고 순간도 중환자실에서 보낸 며칠도 전부 기억하지 못하는데, 그때를 기억하는 사람들 말에 따르면 엄마가 음식을 먹여주면 나는 계속 토했다고 한다. 보다 못한 고모가 나를 야단치면서 음식을 먹였더니 씹어 삼켰다고 한다. 엄마가 주는 음식은 토할 수 있어. 엄마가 주는 거라면 억지로 씹어 삼키지 않고 뱉어낼 수 있어.
퇴원하고는 안방에 누워서 텔레비전만 봤다. 몸이 아프진 않았고 무력감에 빠져 있었던 것 같다. 텔레비전을 틀어놓고는 있었지만 그것을 본다는 의식도 없었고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도 들지 않았다. 방구석에 벗어놓은 겨울 외투처럼 몸을 약간 구긴 상태로 거의 움직이지 않고 눈만 뜨고 있었다. 그런 나를 보고 엄마는 혼잣말처럼 마치 자기에게 경고하듯 중얼거렸다. 이러다 우울증 걸린다. 그리고 엄마는 나에게 바깥으로 나가자고 했다. 엄마는 나를 모닝에 태우고 구불구불한 죽령길을 운전해서 소백산 입구까지 갔다. 엄마 뒤를 따라 산을 올랐다. 엄마는 나를 돌아보고 돌아봤다. 여기 앉아서 쉬자고 했다. 졸졸 흐르는 물을 보라고 했다. 저기 저 높은 나무를 보라고 했다. 새 소리를 들으라고 했다. 좋은 공기를 마시라고 했다. 희방사까지 가지 않아도 된다고 했다. 힘들면 돌아가도 된다고 했다. 나는 엄마가 하라는 대로 했고 다음 날부터는 낮에 누워있지 않았다. 멍하게 텔레비전을 바라보지 않았다. 사고 이전처럼 내 방문을 콩 닫고 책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 엄마 몰래 나쁜 짓을 했다. 우리에게 그런 시간이 있었다는 건 엄마와 나만 안다. 엄마와 나만 아는 것들이 많다. 우리가 죽어 사라지면 같이 사라질 이야기들. 나는 엄마를 모른다. 내가 제일 모르는 사람은 엄마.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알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이지. 엄마를 잘 알아서 엄마의 마음에 들고 싶기 때문이지. 엄마를 생각하면 머릿속이 복잡해져서 때로 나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 된다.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않으려고 무지 애쓰는 내 안의 멍게를 자랑하듯 꺼내서 엄마 앞에 내놓고 싶다. 엄마, 이거 봐. 엄청 징그럽고 흉측하지. 잊고 싶은데 계속 생각나서 괴로울 것 같지. 근데 이런 게 내 안에 있다. 엄마와 제주에서 함께한 일에 대해 쓰려고 했는데 갈치조림 먹은 거, 대정 바다에서 돌고래 본 거, 오일장에서 오메기떡과 옥수수와 알록달록한 원피스 산 거, 목욕탕 간 거, 아침 산책한 거, 잃어버린 안경을 되찾은 거 등등.
이렇게 계속 먼 과거의 일을 쓰는 것처럼 엄마에 대해서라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폭발해버릴 것만 같다. 손가락에서 용암처럼 폭발하는 것들을 다 쏟아내서 아주 뜨겁고 울퉁불퉁한 책으로 만들고 싶다. 글을 쓸 수 있는 기회가 단 한 번 남아있다면 나는 그런 글을 쓸 것이다. 그건 소설도 에세이도 아닐 것이고 자학도 원망도 아닐 것이고 기이한 고백에 가까울 것이다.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배운 적도 상상한 적도 원한 적도 없는 치사한 나의 사랑이 나를 어떻게 외면하고 울게 하고 살게 하는지. 11. 내 방에 앉아 책장의 책등에 손거울을 기대어 놓고 머리카락에 헤어롤을 말던 엄마가 나를 불렀다. 엄마는 돌고래 열쇠고리를 손에 들고 아이처럼 웃으면서 이런 건 어디에서 사는 거냐고 물었다. 버튼을 누르면 반짝반짝 불이 켜지는 돌고래 열쇠고리는 몇 년 전 다크니스가 제부도의 뽑기 기계에서 뽑아다 준 것으로 나는 그것을 책장에 두었는지도 모르고 살았다. 엄마가 그 작은 열쇠고리에 관심을 가진 것도, 그것에 불을 켜볼 생각을 했다는 것도, 반짝이는 그것을 켜둔 채 헤어롤을 말면서 즐거워하는 모습도 신기했다. 엄마는 나와 달리 호기심이 많은 사람. 스위치가 있으면 켜보는 사람. 일단 작동시켜보는 사람. 나는 정반대다. 겁이 많아서 시도하지 않는다. 다가가지 않는다. 엄마가 반짝반짝 돌고래 열쇠고리를 보며 웃어서 나는 신이 났고, 엄마를 또 웃게 하고 싶어서 내가 가진 반짝이는 물건을 모조리 꺼내어 하나하나 보여줬다. 도라에몽, 오르골, 별자리 지구본, 무드 등 불을 끄면 야광으로 빛나는 별자리 지도. 마치 어린아이에게 이거 볼래? 여기 이런 것도 있다. 이거 진짜 신기하지. 자랑하며 신나게 장난감을 선보이는 또 다른 어린아이처럼. 헤어롤을 말고 반짝이는 돌고래 열쇠고리를 보며 웃는 엄마. 귀여운 엄마. 엄마의 말과 행동이 신기하게 느껴질 때가 점점 많아진다. 마치 엄마가 자식의 모든 말과 행동을 신기해하는 것처럼. 오늘 엄마는 육지로 떠났다. 30만 원을 돌돌 말아서 내 주머니에 찔러 넣어주고 쿨하게 떠났다. 백팩 하나 메고 혼자 비행기를 타고 택시를 타고 버스를 타고 엄마의 집으로 돌아갔다.
14. 어떻게 나를 사랑할 수 있는지 나는 아직 모른다. 어떻게 나를 사랑할 수 있는지 나는 아직 모른다. 내가 너무 싫어서 나와 섞인 너도 싫을 때가 있다. 네가 너무 좋아서 너와 엮인 내가 좋을 때는 없다. 우울의 방에 갇히면 기쁨과 축복과 즐거움 같은 건 다 거짓말 같고 사람들 모두 사랑하는 척 연기를 하는 것만 같다. 대화로 뭔가를 해결하고 싶다는 생각은 아무리 버리고 버려도 찰랑찰랑 넘쳐서 나를 더 지저분하게 만든다. 어긋나는 대화는 우리를 절벽에서 밀어버리지. 그러나 당신을 찌르려고 한 말에 내가 깊이 상처받을 때 나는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 채로도 당신을 확실히 사랑한다고 느낀다. 진공을 경험한 적 없이 진공이 무엇인지 안다고 믿는 것처럼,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도 비행기를 타는 것처럼, 하드웨어가 뭔지도 모르면서 매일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처럼, 사랑을 모르고도 나는 분명히 사랑한다고 느낀다. 21. 지금 오후 1시. 서울의 빗물에 흠뻑 젖어버린 운동화를 빨아서 쨍쨍한 햇살에 널어놓고 책상 앞에 앉았다. 행사가 있어 이틀 동안 서울 다녀왔다. 2월에 겨울 외투 입고 다녀온 게 마지막이니까 정말 오랜만이었다. 제주에는 비가 오지 않았는데 서울에 가까워지면서 먹구름이 가득했다. 김포공항 편의점에서 우산을 샀다. 집을 나설 때 서울 날씨를 찾아보고 우산을 챙겼더라면 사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돈을 주고 쓰레기를 샀다. 요즘은 뭘 살 때마다 돈을 주고 쓰레기를 산다는 생각이 자꾸 든다. 쓰레기를 그만 만들고 싶다. 서울에는 사람이 아주 많았다. 그 많은 사람이 굉장히 바쁘게 열심히 움직이고 있었다. 지하철에서도 길거리에서도 나를 성가신 물건 치우듯 손으로 밀어서 치우고 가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었다. 예전에는 그런 일을 겪으면 바로 짜증이 났는데 이번에는 새삼 놀라웠다. 짜증보다 놀라움이 먼저였다.
가까이 살 때는 시간 되면 한번 보자고 말만 할 뿐 막상 약속을 잡지는 않았던 사람들을 물리적 거리가 생기고 나니 제대로 약속을 잡고 진짜로 만나게 된다. 근데 생각해보면 제주에서 김포까지 1시간 10분 걸리는데 천안에서 서울도 1시간 걸렸는데. 물론 제주에서 서울로 가려면 일찌감치 비행기표와 호텔을 예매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지만. 서울엔 비가 엄청 많이 왔다. 우산을 썼지만 신발도 옷도 머리카락도 다 젖었다. 가방 속 책도 젖어버렸다. 퍼붓는 비를 피해 사람들은 건물로 들어갔다. 순식간에 거리의 사람들이 사라졌다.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가 옆으로 물을 뿜어서 나는 더 젖어버렸다. 그래도 계속 걸었다. 실실 웃으면서 비바람을 맞으면서 앞으로 앞으로 걸었다. 나는 그럴 때 좀 짜릿하다. 뭔가가 샘솟는다. 그래 좋아 해보자 하는 생각이 든다. 그런 날씨는 나에게 장마보다는 7월에 가깝고 어제는 6월 30일 7월이 바로 앞에서 날 바라보고 있었지. 이제 약간은 우스꽝스럽게 사용되는 것도 같은 여름이었다를 나는 좋아한다. 기나긴 설명 없이 여름이었다라는 5글자만으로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감수성이 있다는 게 좋다. 그것이 유치하고 철없고 부끄럽고 즉흥적이고 무모하고 연약하며 돌이킬 수 없는 것에 가까운 감수성이라면 더욱 좋다. 많은 사람에게 그와 같은 한때의 여름이 있다는 것이 감추려는 의도가 너무 커서 오히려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 여름의 이야기들. 그저 지하철을 몇 번 갈아타고 약속 장소까지 조금 걸었을 뿐인데도 13,000보 이상을 걸었다. 그런 면에서 서울은 이상한 곳. 걷는다는 자각도 없이 계속 걷게 되는 곳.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는 길. 과거에 서울 살 때 마음이 힘들면 정말 많이 걸었다. 상수동 한강변을 따라 상암동까지, 합정동에서 연남동 지나 남가좌동까지, 홍제천을 따라 상명대학교까지 걸어가곤 했다. 걸으면서 시간과 마음을 길바닥에 버렸다. 그때 걸으면서 들었던 음악들이 그립지만 일부러 찾아 듣고 싶지는 않다. 그때와 같은 마음으로 들을 수는 없을 테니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비행기 타고 김포공항을 벗어날 때는 비가 많이 오고 먹구름 가득이었는데 어느 순간 흰 구름과 푸른 하늘이 나타났다. 노을이 나보다 조금은 낮은 곳에서 찬란하게 빛났다. 지금 제주는 맑다. 제주 바람과 햇살이 아무리 뜨겁고 눈이 부셔도 여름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는데 어제 퍼붓는 비에 다 젖어버리고 젖은 신발을 신고 종일 돌아다니고 그 신발을 오늘 빨아서 쨍쨍한 햇살에 말리고 있으니 이제부터 여름이라는 확신이 든다. 오늘은 7월의 첫날, 여름의 시작. 24. 제주 와서 처음으로 영화관 방문. 헤어질 결심을 봤다. 숨은 그림 찾기 같은 영화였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숨은 의미가 퐁퐁 솟아오르는. 결국 모든 사랑은 미결 아닌가. 당신이 내 옆에 있고 오랜 시간을 함께 했더라도 나는 당신을 모른다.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 알 수 없는 부분이 나타난다. 나는 당신의 그 무엇도 장담할 수 없다. 당신은 불안이었다가 놀라움이었다가 애틋함이었다가 순식간에 악당이 되거나 나를 악당으로 만들지. 터무니없이 나를 믿는 사람, 나를 추궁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 말 한마디만으로도 나를 외로움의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사람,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 해준에게 사랑이 붕괴라면 당신에게 사랑은 무엇일까? 나는 그것이 시시각각 변한다고 믿어. 무서운 속도로 지구가 돌듯이, 태양의 위치가 하루만큼 바뀌듯이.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의 사진을 벽에 꽂아두고 바라보고 궁금해하고 상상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물어보고 싶은 날도 없지 않을 테고. 사실 나는 그렇게 묻고 싶은 날이 드물지 않다. 사랑하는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74. 나는 소설을 쓸 때만 지능을 쓰고 다른 일을 할 때는 생각이라는 걸 거의 하지 않는 것만 같다. 이를테면 밥을 하거나 설거지를 할 때 일의 맥락이 없다. 달걀 프라이를 만들어야지 생각하면서 프라이팬을 꺼내놓고는 갑자기 양파가 눈에 들어와 양파 껍질을 벗기다가 아, 달걀을 부치려고 했잖아 하면서 팬에 기름을 둘렀다가 느닷없이 쌀을 씻는 식이다. 오늘은 워치 스트랩을 갈아 끼우는데 거의 1시간을 썼다. 스트랩 길이를 줄여야 했는데 설명서를 보지 않고 그저 직감대로 시도하면서 30분가량을 허비했다.
계속 실패하면서 생각했다. 설명서를 봐, 설명서를 찾아보라고. 그렇게 생각만 하면서 오작동하는 기계처럼 실패했던 방법을 되풀이하여 계속 실패했다. 그러다가 결국, 여기서 결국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도 웃긴데 포기하고 포기라는 단어를 쓰는 건 역시 웃기다. 설명서를 찾아봤다. 그런데 나의 뇌는 설명서를 멍하니 쳐다볼 뿐 그것을 이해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았다. 전혀 모르는 언어를 대하듯 의미를 파악하지 않고 글자만 읽었다. 그래서 나는 또 생각했다. 생각을 해, 생각을 하라고. 생각하라는 명령을 해야만 생각하는 나는 도대체 뭘까? 만사 귀찮았던 것 같다. 귀찮아하면서도 그것을 굳이 하고 있는 내가 웃겼다. 스트랩 좀 갈지 않으면 어때서 숙제처럼 그것을 오늘 꼭 해야 한다고 여겼다. 그러니까 내가 나에게 숙제를 주고 나는 귀찮아하면서도 꾸역꾸역 하는 것이다. 굉장히 성의 없게 시간을 때우자는 마음으로. 예전에 학원에서 초등학생들 가르칠 때가 떠오른다. 그때 너무나 공부하기 싫었던 어떤 아이는 문제를 읽고 아무 생각 없이 이상한 답을 적었다. 그럼 나는 이렇게 말했었지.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읽어야 해. 그렇게 말해도 아이는 멍하니 오답을 적고 그럼 나는 단어 하나하나를 읽어주면서 문장을 아이에게 이해시켰다. 그러면 아이는 비로소 정답을 적었다. 요즘 내가 바로 그 아이 같다. 되풀이하여 실패하다 보면 저절로 일이 해결되리라고 믿는 것 같다. 대체 왜 그러지? 소설 쓸 때를 제외하고는 그저 시간만 때우면 된다는 생각으로 살고 있다. 97. 이 노트도 몇 장 남지 않았다. 지독한 일은 쓰지 못했다. 행복한 일도 쓰기를 피했다. 그런 건 나만의 비밀로 두었다가 자연스럽게 잊을 것이다. 잊을 수 없으면 소설에 숨겨둘 것이다. 곧 장편 소설이 출간된다. 제주에서 쓴 첫 장편이다. 그 소설은 뭐랄까, 소설가로서의 내 삶을 카세트 테이프에 비유한다면 side A를 끝낸다는 기분으로 썼다. 지난 시간 나를 붙들고 있던 핵심적인 질문들을 정리한 것만 같다. 이제 다른 이야기를 생각하고 싶다. 다른 무드에 잠기고 싶다. 그럴 수 있을까? 99. 언젠가 어디선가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길. 안녕.